어, 아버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에?
제 유연한 몸으로 저녁 후에 요가 강사를 할 생각입니다.
요가 강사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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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, 유연한 거는 해병대가 더 유연해.
어?
이런 몸으로 강사를 할 수가 없어.
이 몸은 되니?
아이 자식이.
야야야, 해보면 될 거 아니야. 어? 너 우리 아들 무시해?
어?
야, 네가 요가 강사를 한번 해보고 네가 저 수강생을 한번 해봐.
어?
어?
어, 예.
내가 잘하는 사람한테 내가 아주 그냥 요가학원 크게 틀어 추천할 테니까.
어, 진짜요?
알겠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
해봐 해봐 한번 해봐.
알겠습니다.
오.
야 아들아, 본때를 보여줘. 아! 그래. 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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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!
나마스테.
<laughs> 어, 잘한다.
나마스테. 나마스테.
그렇지.
에이, 회원 받은.
아이, 어서 오세요.
에이, 아,
나마스테. 인사 받아 이 자식아.
아, 나마스테.
나마스테. 좋습니다. 요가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아, 뭘 시작해? 의상 불량이잖아. 요가복으로 갈아입어.
이 자식아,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
너 왜 이 색깔 입었어?
<laughs>
야, 요가복도 빨간색이면 어떡해?
해병대는 빨간색이야 이 자식아.
아, 나 진짜.
아이, 요가 시작하겠습니다. 아이.
아, 야, 뭐라도 좀 깔아줘야지.
야, 빤스는 파란색을 입고 왔네.
어? 야, 이거 뭐야? 태극기야 뭐야?
하지마.
뒤돌아봐, 뒤돌아봐, 태극, 태극기야.
하지마.
아니 해병대는 빨간색인데 왜 빤스는 파란색을 입고 왔어?
아, 정말.
좋아요.
야, 뭐 어떻게?
아, 명상할게요.
어, 그 앉으라고 해야지 그러면.
아, 아, 말하려고 하잖아요.
아, 정말 진짜. 왜?
아, 진짜 왜 그?
아유, 씨.
아우, 진짜 선배만 아니면 진짜.
아, 자,
아, 오케이. 자, 명상 시작하겠습니다.
야, 이거 뭐 정육점이야 뭐야 이거?
아, 넘어가 그냥.
아, 정말.
아이, 꼬치꼬치 진짜. 대본 짤 때 안 말 안 하면서. 아이, 명상한다고 세 번 얘기했다 이 자식아.
아, 그래 뭐부터 하는 거야?
아, 진짜.
아, 나 진짜. 오케이. 뭐해?
나마스테.
나마스테. 어, 어,
명상하겠습니다.
어, 잘한다.
앉아주시고 양손 가슴으로 모아서 합장해서 명상하겠습니다.
어, 에, 에, 눈 감아.
눈 감아주시고요. 음악 틀겠습니다. 자연에 왔다.
팔강모 팔강모 팔강모
좋습니다.
아, 노래 뭐야 이거?
이 자식아, 명상할 때 들으면 좋은 노래 아니야?
사라예.
이거 터키 아이스크림 아니야 이거?
아니야?
꺼, 이거 틀지 마.